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짜 오랜만에 제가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지금 카메라를 켰습니다. 아, 오늘 제가 상담 약속이 잡혀 있어서 지금 급하게 가는 길이에요. 근데 많이 늦었어요. 차가 많이 밀려가지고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이 지금 늦어가지고 큰일이네요. 어, 제가 경단녀가 된 지 지금 한 오 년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일을 하고 싶은 마음, 이런 불안한 마음 이런 것들이 다 막 복합적으로 진짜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었어요.
잠시 후 한남대교 압구정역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근데 이제 어린이집도 보내고 적응도 잘 하고 있으니까 저도 이제 일을 좀 시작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제가 배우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그 상담을 받으러 갑니다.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아홉 시 방향입니다.
그 상담 받고 그리고 동생 만나서 점심 먹고 그리고 하원시키러 갈 거예요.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그러니까 나 증권에서 다시 일단 그거 신청하고 내년 연말 가는 거 나가는 거.
가자. 안녕하세요. 예약하고 왔거든요.
네, 저기 카페를 가셔서요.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어, 제가 요즘에 진짜 일상 영상을 저번 주부터 찍으려고 굉장히 <laughs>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하루 종일 일상을 담는다는 건 진짜 쉬운 게 아닌 것 같아요. 제가 하원시키고 이제 아기를 케어하면서 카메라를 들려고 하니까 진짜 계속 깜빡깜빡하고 또 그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정말 쉽지가 않았습니다. <laughs> 결국은 오후 일상은 없다는 거죠. 음, 그래서 또 오늘 아침부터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 이것도 언제까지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하루 종일 좀 오늘은 제대로 담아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예요? 음, 거울 보는 거예요? <laughs> 아이, 예뻐라. 오. 에이, 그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어, 퍼프가 없어요? 어, 퍼프 잃어버렸나 보다. 없네. 그럼 어떻게 하는 거예요? 윙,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엄마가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건배.
동영상이니까 건배. 마셔.
동영상이야?
응.
초장 있어. 아, 그럼 초장 좀 주세요. 초장 찍어 먹어야지.